저희 시어머니는 식당을 하셔서 손이 커요. 매년 김장을 삼백 포기씩 합니다. 작년 추석에도 찬바람 불면 바로 시작한다고 하셨죠. 시댁에 가서 이박 삼 일 동안 배추 뽑고 무 뽑고 동네 아줌마들까지 다 모여 김장을 해요. 근데 시누이는 매년 안 옵니다. 전업주부인데 남편 출근해서 못 간다는 핑계. 사실은 오기 싫은 거죠. 시댁 식구들도 다 알아요. 작년엔 귀신같이 수육 먹을 때 나타나서는 김치통 다섯 개를 내밀더군요.
엄마, 김치통 저기 갖다 놨어. 국물 너무 많이 넣지 마. 작년에 다 새서 냉장고 청소하느라 애먹었어.
그 순간 시어머니가 통을 발로 차시며 말씀하셨어요.
딸이 아니라 도둑년이네. 이거 매년 이러는 내가 제일 얄미워. 딸 같은 며느리? 우리 집은 며느리가 딸 같았으면 다 내쫓았다.
올해 시누이 김장하러 오는지 한번 두고 봐야겠어요.
올해 사연도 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더 재밌는 사연으로 만나요.